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어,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면 지금 마퓨레를 지금 새벽에도, 예, 지금 어쩔 수 없이 스쿼드가 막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스쿼드가 막힌 관계로 지금 부캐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생방송 중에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거, 과연 현질을 어떤 걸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상품 패키지 현질에 관해서 어떻게 사용하는 게 가장 현명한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이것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과금에 대한 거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시게 생각하고 지갑을 본인 지갑에서 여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제가 추천한다는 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제가 산다고 해서 무조건 추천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소비에는 본인의 생각이 많이 들어가야 되고 본인의 소비 습관을 맞춰보시고 한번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수정 같은 경우에 수정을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것, 그냥 혜자스럽게 쓸 수 있는 건 아무래도 퓨처 멤버십 알파 그리고 퓨처 멤버십 오메가 요렇게 사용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천오백 원인가 사천구백 원 정도 얼마 안 하는 그런 퓨처 멤버십인데 수정을 매일매일 지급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퓨처 멤버십 오메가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간 삼만 삼천 원짜리 과금 상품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많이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는 재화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따로게 수정을 사용하지 않고도 오천팔백구십 수정을 지금 모아놓은 상태고 아직 쓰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 두 개 갖다가 수정을 수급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신입용 웰컴 키트 요거를 좀, 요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괜찮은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요건 사는 게 아니라 무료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수급하는 데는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입용 웰컴 키트는 무료입니다. 그래서 총 하루에 이십오 수정, 그리고 여기 오십 수정, 그리고 요거까지 사시면 백오십 수정 해서 꽤 괜찮은 수정이 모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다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사만 원 좀 안 되는 그 정도의 금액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추천하고 싶은 건 오메가 패스입니다. 오메가 패스 같은 경우에도 요거 보시면은 패스 업그레이드 하는데 만 천 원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요 만 천 원 정도 추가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혜자스럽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수정 같은 경우에도 한 오백오십 수정에서 육백 수정 정도 얻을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mastery를 찍을 수 있는 아이템들, 그리고 스쿼드 레벨을 올릴 수 있는 경험치 훈련 교본까지 주기 때문에 나름 알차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보상 같은 경우에는 일반 같은 경우에 아이템 박스 오메가 상자 사 성짜리를 주게 되고, 요게 중요한데 패스 업그레이드를 하시게 되면 마이티 토르 샵 팔을 주게 되는데 요게 카드 세트에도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메가 카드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카드 세트 카드 오 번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토르, 마이티 토르가 있기 때문에 세트 효과 맞추시는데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하나쯤은 가져가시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참고로 하시고 내가 요, 요 세트를 완성하겠다, 언젠가는 완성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카드 하나 챙겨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만 천 원에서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고, 요런 것들은 좀 챙기셨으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추가되는 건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솔직히 어디에다 수정을 써야 되는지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는 퓨처 패스 사고, 그리고 알파, 그리고 오메가 한 달 패키지 이렇게 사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수정을 사용을 해야 될 텐데, 어디서 사용하는 게 좋냐면, 저는 솔직히 엔드게임 코스튬도 샀어요. 샀는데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 공격 스킬 레벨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거나 외형으로만 어벤져스 엔드게임 헬멧 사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이거 살 바에야 이천 수정으로 살 수 있는 코스튬이 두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스킬 세트 효과, 엘리멘탈 블래스터 스킬 레벨 올려주는 요런 스킬로 구성이 되어 있는 수정 이천 수정짜리를 추천하는 편입니다. 이거 입어주면 당장은 스펙이 좀 확 올라가는데 어차피 나중에 되면 잘 안 쓸 거긴 해요. 지역템도 아니거든요. 엔드게임 유니폼인 이 버러지 같은 지역템 사는 것보다는 수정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수정 패키지가 좀 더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그 다음으로 수정을 쓸만한 캐릭터는 아무래도 오메가 카드 이 티켓 매일의 혜택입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수정을 싸게 되면 뽑기를 하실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 수정을 내게 되면 즉시 지급으로 열 장을, 뽑기 티켓 열 장을 주게 되고, 매일매일 한 장씩 뽑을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십 일까지 주게 되다 보니까 일 일차부터 십 일차까지 있다 보니까 열 장 플러스 열 장 해서 총 스무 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 수정으로 뽑을 수 있는데, 요 뽑기 같은 경우에도 오메가 카드 같은 경우에 십 회 뽑는데 천팔백 수정이 듭니다. 십 회가 천팔백 수정이에요. 그래서 이천 수정으로 이십 회를 뽑는다 그러면 요게 조금 더 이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코스튬도 마찬가지입니다. 티켓 같은 경우에 뽑을 수 있는데 즉시 지급이 열 장, 그리고 총 또 열 장 해서 또 총 스무 장인데 코스튬도 똑같습니다. 코스튬도 천팔백 수정이기 때문에 요거 열 번 돌리는데 천팔백 수정, 하지만 저거 이천 수정 주고 하면 이십 번 정도 뽑을 수 있다는 얘기죠. 약 두 배가 뽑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나머지 잔여 수정, 이게 정말 꿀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수정을 모아두셨다가 나중에 작전에서 쓰는 레이드, 요 레이드가 정말 핵심인데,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만 돌 수 있는 컨텐츠예요. 그런데 이 컨텐츠 자체가 한 번밖에 못 돌기 때문에 수정을 내고 더 돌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정을 여기다가 조금 더 투자를 하시는 게 나중 가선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일단은 들어요. 그리고 다음에 추천드릴 수 있는 건 솔직히 이건 좀 아리까리하긴 한데, 다음에 만약에 추천한다고 하면은 카드에 대한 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카드 같은 경우에 이 잔더스 오메가 카드 세트 패키지가 있긴 해요. 근데 요거는 받자마자 주의하셔야 될 게 사 등급이 바로 확정이 돼버립니다. 사 등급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스타로드 전용 옵션으로 획득하게 돼요. 한마디로 이거는 사성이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랑 공유를 하더라도 이 옵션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뽑게 되면 본 캐릭터로 뽑으시기 바래요. 부캐로는 절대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캐로 받게 되면 그 부캐의 전용 옵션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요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빠르게 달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 카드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현금 과금팩에 대해서 한번 썰을 한번 풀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과금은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그리고 저렴하게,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과금 그리고 소비 습관은 본인에 맞춰서 하셨으면 좋겠고, 어찌됐건 이렇게만 사용하셔도 꽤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